그룹 티아라 출신 지연, 삼십일, 과 프로야구 선수 황재균, 삼십칠 케이티 위즈, 이 결혼 이 년 만에 결별하게 된 가운데 지연이 법무법인 태성의 최유나 변호사와 협력한 사실이 주목을 받고 있다. 최 변호사는 이혼 전문 변호사로 최근 드라마 굿파트너를 통해 작가로도 데뷔했다. 최 변호사는 오일 지연을 대신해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양측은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해 별거 후 이혼에 합의했으며 현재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한 상태라고 전했다. 십삼 년 경력의 이혼 전문 변호사인 최 변호사는 이천십팔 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연재한 웹 매리지 레드로 대중에게 알려졌다. 이는 소송 중 겪은 고민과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일종의 창구였으며 많은 공감을 얻었다. 약 육 년 만에 완성된 이혼 법정 드라마 굿파트너로 드라마 작가로 성공적인 데뷔를 했다. 장나라 주연의 이 드라마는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완성도 높은 작품으로 평가받았다. 이혼 상담만 수천 건을 해온 최 변호사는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혼에 대해 제가 결정할 문제가 아니며 개인의 선택은 모두 옳다고 언급했다. 최근 지연은 황재균과의 이혼설 및 별거설로 다양한 루머에 휩싸였다. 지난 유월 부산 경남권 방송사 케이나의 야구 중계진 대화에서 두 사람의 이혼설이 언급되는 등 이들의 이야기는 공공연히 퍼졌다. 황재균은 이혼설에도 불구하고 새벽까지 지인들과 술자리에 참석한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됐다. 지연은 약 삼 개월 만에 유튜브 영상을 올렸으나 결혼 반지가 보이지 않았다. 지연과 황재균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열애 육 개월 만에 결혼을 발표하고 같은 해 십이월 결혼식을 올려 뜨거운 애정을 과시했다. 그러나 확인되지 않은 각종 추측이 계속되고 있다. 이에 대해 최 변호사는 다양한 이혼 사례를 다룬 경험을 바탕으로 루머의 확산을 방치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다. 또한 자극적인 보도와 추측성 댓글을 삼가달라고 요청했다. 지연은 이천구 년 티아라로 데뷔해 롤리폴리, 롤리팔리, 와 왜 이러니 등의 히트곡을 냈다. 황재균은 이천육 년 프로 무대에 데뷔했으며 넥센과 롯데를 거쳐 현재 케이티 위즈에서 뛰고 있다. 그는 국가대표 삼루수로 활약하며 이천이십이 년 한국 시리즈 첫 우승을 경험했다. 현재 케이티는 엘지트윈스와 준플레이오프를 진행 중이며 이날 일 차전에서 황재균은 칠 번 타자 삼 루수로 출장해 삼 타석 이 타수 무안타 이 삼진을 기록하며 부진했다. 이혼 절차 지연 황재균, 공식 발표를 미룬 이유는 케이티위즈의 황재균, 삼십칠, 과 티아라 출신의 지연, 삼십일 박지연, 이 이혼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 오일 제이티비씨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난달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고 이혼 절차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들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열애 육 개월 만에 결혼했으나 결국 이 년 만에 이혼하게 되었다. 황재균의 프로야구 시즌 중 이혼설이 처음 제기되었고 현재 황재균이 포스트 시즌에 출전 중이기에 사생활에 대한 논란을 원치 않아 공식 발표를 연기해왔지만 법조계를 통해 소식이 전해져 씁쓸함을 자아내고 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유튜브 등을 통해 금슬을 자랑해왔다. 그러나 지난 유월 이광길 야구 해설위원이 중계방송 중 광고 송출 도중 황재균의 이혼을 언급하면서 이혼설이 불거졌다. 이광길 해설위원은 타인의 사생활에 대한 발언에 사과했으며 측근들도 두 사람이 아직 이혼하지 않았다고 전했지만 당사자들의 직접적인 해명이 없어 관심이 계속해서 쏠렸다. 당시 지연 측은 이혼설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으나 부부의 애정의 이상 징후가 계속 포착되었다. 특히 지난달 초 황재균이 새벽에 지인이 운영하는 주점에 방문한 모습이 포착되면서 불화설이 재점화됐다. 최근 지연이 티아라 데뷔 십오 주년을 맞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근황을 전하는 과정에서 결혼 반지를 착용하지 않아 이혼설이 다시 불거졌다. 이에 대해 지연과 황재균 모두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았으나 결국 두 사람은 이혼하게 된 것으로 드러났다. 이혼 조정 소식이 전해진 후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 계정 상태도 주목받고 있다. 지연의 개인 에스엔에스에는 황재균과의 결혼식 사진과 커플 사진이 남아있는 반면 황재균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삭제된 상태로 상반된 분위기가 감지된다. 황재균의 소속팀 케이티위즈는 와일드카드전에서 두산을 이기고 준플레이오프에 진출했으며 엘지와의 일 차전에서도 승리를 거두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